오늘 이천이십오 년을 마감하는 송년주일입니다. 이렇게 송년주일이 되면 우리가 지난 한 해를 어떻게 살았는지 이렇게 되돌아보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이 시간에 내가 올 한 해를 어떻게 살았는지 나의 삶을 한번 이렇게 쭉 돌이켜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지나온, 내가 걸어온 나의 삶을 이렇게 돌이켜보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 조금 더, 조금만 더 열심히 할 걸. 내가 조금만 더 열심을 낼 걸. 내가 조금만 더 노력했으면 정말 좋았을 걸. 야, 좀 아쉽다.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아니면 야, 올해는 내가 진짜 잘 살았다. 내가 계획했던 거 다 이루었어. 정말 올해는 내가 잘 살았다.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근데 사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러한 때가 되면요, 잘했다는 생각보다는 아쉽다는 생각이 우리의 마음에 훨씬 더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또 이렇게 그냥 지나가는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것이죠. 여러분 한 해의 마무리를 아름답게 잘 하시고 또 유종의 미를 거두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그리고 잘 결산해서 내년을 잘 시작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는 정말 중요한 일이죠. 자, 그런데 이것보다도 우리에게 훨씬 더 중요한 이러한 결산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맞이하게 되는 마지막 결산이에요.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달란트 비유를 함께 읽었는데요. 이 달란트 비유가 바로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날 우리가 맞이하게 되는 이 마지막 결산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날을 우리가 기쁜 결산의 날로 맞을 것이냐, 아니면 정말 괴로운 결산의 날로 맞을 것이냐. 여러분, 그것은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루하루를 사느냐에 바로 그것이 달려 있는 것이죠. 마지막 그 결산의 날이 여러분들에게 괴로운 날이 아니라 정말 참 기쁜 그런 결산의 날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 마지막 인생의 마지막 그날이 우리에게 결산의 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그날이 우리에게 결산의 날이 될까요? 왜 그날이 결산의 날이겠습니까? 그 이유는 분명해요. 바로 우리는 모두가 다 우리 주님으로부터 달란트를 맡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십사 절, 십오 절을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주인이 종들에게 각각 그 재능대로 자기의 소유를 맡겼다고 이야기를 하죠. 어떤 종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맡겼고요. 그리고 또 어떤 종에게는 두 달란트를 맡겼고요. 그리고 또 한 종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겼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게 이거예요. 어떠한 종도 달란트를 맡지 않은 종은 없다는 거예요. 모든 종들이 크든지 적든지, 어떤 종은 좀 많이 맡고 어떤 종은 좀 적게 맡고 이렇게 했을 뿐이지, 그 받은 달란트의 양은 다를지라도 달란트를 맡지 않은 종은 단 한 사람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바로 우리들 모든 사람들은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바로 주님께서 맡겨주신 인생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내 몸도 내 것이 아니에요. 내 몸을 누가 주셨습니까? 내 몸도 하나님이 맡겨주신 거예요. 내 몸의 건강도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 아닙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 이십사 시간, 이 시간도 내 마음대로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시간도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나의 가정도, 내가 일하는 삶의 터전도, 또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있는 이 교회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 맡겨주신 거예요. 내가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내 인생의 모든 것, 사실은 다 주님의 것이죠. 주님의 것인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달란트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다 내 인생을 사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맡겨주신 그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각 사람들에게 달란트를 맡겨주시는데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똑같이 맡겨주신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각 사람의 재능에 따라서 각기 다른 달란트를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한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또 한 사람은 두 달란트를, 또 한 사람은 한 달란트를 주님이 이렇게 다르게 각 사람의 재능에 따라서 다르게 맡겨줍니다. 자, 여기서 각각 재능대로라고 하는 이 말, 이 말의 의미가 뭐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능력을 다른 사람과 이렇게 비교하신다는 뜻일까요? 비교해서 너는 능력이 많으니까 많이 맡아라, 너 능력 없으니까 조금 맡아라, 이런 뜻이겠습니까? 이러한 의미가 아니에요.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것은 주님께서 나의 형편을 다 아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나의 상황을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맡을 수 있는 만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그만큼만 주님이 내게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 재능대로 맡겨주셨다고 하는 이 말씀은 사실은 우리에게 있어서 엄청난 은혜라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아요. 평가할 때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야, 너는 왜 저 사람만큼 못했니? 너는 왜 저 사람만큼 많이 남기지 못했니? 주님은 우리에게 절대 이렇게 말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평가하지 않아요. 단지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너에게 맡겨준 그 달란트를 너는 어떻게 했느냐? 주님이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오로지 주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 달란트에 대해서만 책임을 물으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거죠. 오늘 이 말씀 속에 우리가 정말 주의 깊게 보아야 되는, 정말 기억해야 되는 중요한 사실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결산하는 그날, 그 마지막 결산의 날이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자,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같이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아멘. 이런 십구 절 말씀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눈여겨보아야 되는 표현이 바로 이 오랜 후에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오랜 후에. 주인이 달란트를 맡겨주었는데 그 종들과 결산하는 그날이 금방 오지 않았어요. 여러분, 만약에 주인이 종들에게 이 달란트를 맡겨주면서 야, 내일 결산한다 그랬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야, 한 달 후에 결산하자, 딱 이렇게 날짜를 정해주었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러면 종들 가운데 단 한 사람도 게으르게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모두 다 긴장해서 그 결산할 그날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일을 했겠죠. 자, 그런데 주인은 종들에게 이 결산할 날짜에 대해서 알려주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결산하는 그날이 일 년 후인지 십 년 후인지 아니면 이십 년 후인지 아무도 알지를 못해요. 아무도 몰라요. 근데 문제는 바로 여기에서 생기는 겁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다 보니까 이런 무슨 생각을 할까요? 언젠가 결산하는 그날이 온다는 이 사실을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이 결산하는 날에 대해서 무심하게 되어 버린다는 거죠. 심지어는 어쩌면 결산을 안 해도 될지 몰라 라고 착각까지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내가 맡은 이 달란트에 대해서 무심하게 돼요. 그리고 열심을 다하지 않게 됩니다. 책임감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되는, 이것이 가장 큰 문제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도 결산하는 그날에 대해서 우리가 무심하게 되면 우리도 똑같은 이 문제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꼭 이거 지금 당장 해야 되나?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 나중에 시간이 되면 그때 하지 뭐, 천천히 하지 뭐, 이렇게 뒤로 미룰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면서 결산하는 날에 무심하게 되면 기도하는 것도 뒤로 미루게 되고요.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도 뒤로 미루게 되고요. 전도하는 것도 자꾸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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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게 됩니다. 근데 자꾸만 뒤로 미루다 보면 이런 나중에 할까요? 지금 안 하면 나중에도 안 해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오랜 후에라고 하는 이 말, 결산의 날이 오지 않는다는 이러한 의미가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반대로 오랜 후에라는 이 말은 결산하는 그날이 반드시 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이천이십오 년도. 사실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 시작한 지 아마 다들 똑같은 생각일 겁니다. 야, 얼마 되지도 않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일 년이 후딱 지났어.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이천이십오 년도 시작할 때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요. 야, 올해도 그래도 이 끝날 십이월이 많이 남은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런데 많이 남은 것 같았는데 그 일 년이 금방 지나가지 않았습니까? 정말 금방 다 지나가고 이렇게 한 해를 결산하는 때가 된 거예요. 우리 인생의 마지막 결산하는 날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직 많은 것 같이 느껴질 수 있을 거예요. 인생의 마지막 결산하는 그날이 아직 내게는 많이 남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날이 금방 우리에게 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께서 맡기신 이 달란트를 결산하는 마지막 그날이 반드시 온다고 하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은 반드시 기억하시고 절대로 잊지 마시고 그날을 잘 준비하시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을 십구 절까지만 읽었습니다. 근데 이 달란트 비유는 삼십 절까지 계속돼요. 이십 절부터 삼십 절까지 나오는 그 이야기가 이제 주인이 실제로 와서 결산하는 그 내용인 것이죠. 마지막 날 결산의 날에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를 실제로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가끔 오해하는 것이 하나 있어요. 무엇을 오해하는가? 바로 많이 남긴 사람이 칭찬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많이 남기는 사람이 칭찬을 받는다. 네, 물론 그렇기도 해요. 여러분, 누가 칭찬을 받았습니까? 우리가 이 달란트 비유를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이 달란트 비유에서 칭찬받은 사람이 누구예요? 다섯 달란트 받았던 종, 두 달란트 받았던 종이 칭찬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 주인이 이 두 종을 칭찬하는 그 내용을 보면, 정말 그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면 그 두 종이 많이 남겼다는 이 사실 때문에 그들을 칭찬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 두 달란트 받았던 종과 다섯 달란트를 받았던 종들이 칭찬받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두 달란트 받은 종과 다섯 달란트를 받은 이 두 종이 칭찬받는 내용이 정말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아요. 이게 주인이 두 종을 똑같이 칭찬한다는 거죠. 뭐라고 칭찬합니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주인이 이렇게 칭찬을 했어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두 달란트를 받았어요. 근데 정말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달란트를 또 남겨서 네 달란트를 가지고 온 거예요. 여러분 정말 엄청난 일 아닙니까? 내가 지금 다섯 달란트를 받았는데 열심히 일을 해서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어요. 그래서 열 달란트를 만들어서 이것을 가지고 온 거예요. 정말 엄청난 성과를 이룬 것입니다. 자, 그런데 주인이 이 두 사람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라고 이야기해요. 적은 일. 종들이 생각할 때는 이게 적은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에는 이게 진짜 작은 일, 작은 일이 아닙니다. 엄청난 일이에요. 대단한 성과예요. 그런데 주인은 뭐라고 말합니까? 적은 일, 적은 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주님이 보시기에는 정말 적은 일일 뿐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두 달란트 받은 종이나 다섯 달란트를 받은 종이나 주인은 정말 토시 하나 틀리지 않게 똑같이 칭찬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주인이 지금 말하는 이 적은 일이라고 하는 이 말을 우리는 오해하면 안 됩니다. 주인이 내가 적은 일에 칭, 어? 적은 일에 충성하였다라고 말할 때 이 적은 일이라고 하는 이 말은 주인이 지금 종들의 그 수고를 가볍게 여기는 이란 말이 아니에요. 종들이 한 그 일을 과소평가하고 있는 이란 말씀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주인이 보기에는 작은 일이에요. 적은 거예요. 그런데 종들은 그것을 적은 일로 여기질 않았다는 거예요. 주인이 자기에게 맡긴 이 달란트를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그리고 그 일에 정말 열심을 다해서 착하게 충성되게 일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사실에 대해서 주인이 너무너무나 기뻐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 단어가 적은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두 사람이 왜 칭찬을 받았습니까? 그들이 달란트를 두 배로 남겼기 때문이 아니에요. 두 배로 남겼기 때문이 아니라 주인이 맡겨주신 그 달란트를 소중히 여겼기 때문에, 귀하게 여겼기 때문에, 그리고 주인을 신뢰하면서 자신에게 맡겨준 그 자리에서 묵묵히 정말 성실하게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충성되게 일했기 때문에 바로 그 사실을 주인은 기뻐하고 그리고 그들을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언젠가 때가 되면 주님 앞에 마지막 결산의 순간을 맞이하게 될 거예요. 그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똑같이 묻지 않겠습니까? 내가 너를 믿고 달란트를 맡겨주었는데 내가 너에게 맡겨준 달란트를 너는 어떻게 사용했느냐? 주님 물으시겠죠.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결코 이렇게 묻지 않을 거예요. 너 얼마나 많이 남겼어? 너 얼마나 많이 성공했느냐? 주님은 절대 우리에게 이렇게 묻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은 딱 하나예요. 내가 맡긴 인생을 너는 얼마나 착하게 살았느냐? 내가 너를 믿고 너에게 맡겨준 그 인생을 너는 얼마나 충성되게 살았느냐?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도 이 두 달란트 받은 종처럼 또 다섯 달란트 받은 종처럼요, 정말 큰 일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대단한 일, 열심히 일을 해서 많이 남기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 정말 그렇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많이 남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감당했느냐 하는 거예요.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살았느냐. 주님의 관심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달란트를 얼마나 착하게, 얼마나 충성되게 잘 감당했느냐. 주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달란트, 정말 이것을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맡겨주신 달란트 소중히 여기시고 그리고 그것을 착하게 충성되게 잘 감당하셔서 정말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께 칭찬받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 달란트 비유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는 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이 달란트 비유를 읽을 때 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 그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는 자기가 받은 달란트를 땅에 묻었어요. 그리고 그 결산하는 날 그냥 그대로 가지고 와서 주인에게 드리지 않았습니까? 사실은 그 달란트를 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거예요.
손해를 끼쳤기 때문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이 사실 때문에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엄청난 책망을 듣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 한 달란트 받았던 이 종이 자기가 받은 이 한 달란트를 가지고 밖에 나가서 정말 열심히 이걸 가지고 장사를 했는데, 근데 장사 수완이 전혀 없어서 오히려 손해를 보고 가진 거 다 잃어버리고 빈털터리가 되어서 너무너무나 초라한 모습으로 빈털터리로 주님 앞에 왔다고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만약 그랬다면 주인이 주인이 주신 그 한 달란트를 다 잃어버리고 빈손으로 온 이 종을 여러분 주인이 어떻게 했을까요? 책망했을까요? 야, 너는 왜 그렇게 능력이 없냐? 너는 왜 내가 준 거 다 잃어버렸냐? 너는 왜 이렇게 능, 무능하냐? 왜 결과가 이것밖에 안 되느냐? 여러분, 주인이 이렇게 책망하겠습니까? 저는 우리 주님은 절대 그렇게 책망하지 않으신다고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오히려 그러한 종을 끌어안으시고요, 그의 등을 두드려 주시고 그리고 위로하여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야, 정말 너 고생 많았다. 너 정말 고생 많았다. 너 정말 수고 많았다. 내가 너에게 준 달란트를 내가 외면하지 않고 정말 이것을 잘 감당하려고 고생했구나. 정말 수고 많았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주님께서는 반드시 이렇게 위로해 주시고 칭찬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왜 실패했는데도 불구하고 책망하지 않고 칭찬해 주실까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실패를 책망하시는 분이 아니라 불순종을 책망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는 두 배로 남긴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라 착하고 충성됨, 바로 그 모습을 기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선교지에서 평생을 수고하면서 헌신하셨던 한 선교사님이 계셔요. 정말 이 선교사님은 자기의 몸도 돌보지 않고요, 한 사람에게라도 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헌신하고 노력했던 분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헌신을 했는데 그렇게 헌신한 것과 달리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가 너무너무나 초라했다는 거죠. 남들에게 보여줄 만한 그러한 성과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결과가 너무나 초라해요. 남들에게 보여줄, 내어놓을 만한 열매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가 나이는 들고 또 큰 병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사역을 할 수가 없어서 선교지에서 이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된 거예요. 돌아오는 그 비행기 안에서 선교사님이 자신의 그 평생 선교했던 것들을 이렇게 쭉 돌아보셨겠죠. 근데 아무런 열매도 없이 빈손으로 돌아가니 너무너무나 주님 앞에 부끄러운 거예요. 야, 진짜 내가 이제 주님 앞에 내어놓을 열매가 하나도 없구나. 내가 이렇게 주님을 만나려니 너무나 부끄럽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정말 무거운 마음으로 고국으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선교사님이 탄 비행기가 공항에 도착을 했어요. 근데 아무도 이 선교사님을 마중 나오는 사람이 없어요. 아무도 맞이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같이 비행기를 타고 왔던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공항에서 나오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서 있다가 플랜카드를 높이 들고 아, 수고했습니다, 환영했습니다 이렇게 크게 써놓고는 이 사람이 나오니까 막 박수를 치면서 그 사람을 맞이하더라는 거죠. 근데 선교사님이 그 모습을 딱 보는 순간 정말 이 선교사님의 마음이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나는 평생 주님을 위해서 살았는데 나를 알아주는 사람은 진짜 하나도 없구나. 내 인생은 이렇게 실패했구나. 내 인생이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정말 그 마음이 와르르 무너졌던 거예요. 그때 우리 주님께서 선교사님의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십니다. 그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얘야, 내가 내가 어떻게 내가 맡겨준 그 달란트를 충성했는지 내가 다 안다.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내가 다 안다. 내가 맡겨준 일을 내가 어떻게 충성했는지 내가 다 안다. 너는 아직 집에 돌아온 게 아니다. 내가 집에 돌아올 때 내가 천군 천사를 보내서 너를 맞이해 줄 것이다. 주님께서 그 마음을 위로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올 한 해도 정말 열심히 수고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는데 내가 열심히 산 것에 비해서 열매가 없어서 그 결과가 좀 초라해서 여러분, 주님 앞에 부끄럽다는 마음이 드십니까? 여러분, 부끄럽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열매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실패했어도 괜찮고요. 결과가 초라해도 그래도 괜찮습니다. 우리 주님이 보시는 것은 얼마나 많이 남겼느냐가 아니에요. 얼마나 열심히 주님 앞에 충성되게 선하게 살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달란트를 정말 귀하게 여겼다면, 그리고 그 귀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지 아니하고 열심히 그 달란트를 가지고 충성했다면, 그래서 착하게 충성되게 주님 앞에 살았다면 우리 주님은 바로 그걸 보시고 기뻐하시고 반드시 여러분들을 칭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열심히 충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열매가 없고 정말 초라한 모습으로 실패한 사람처럼 보여진다 할지라도 오히려 주님은 그런 우리를 품에 끌어안아 주시고 더 위로해 주시고 더 위로해 주시고 잘했다 칭찬해 주시고 고생했다, 정말 고생했다, 수고 많았다, 우리 하나님께서 칭찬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이렇게 우리가 결산하고 또 새로운 이천이십육 년을 우리는 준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천이십오 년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이제 앞으로 언젠가 다가올 그 마지막 결산의 때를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준비하면 좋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얼마나 많이 남겼느냐, 얼마나 눈에 보이는 성공을 거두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시는 것은 오직 하나예요. 내가 맡겨준 달란트를 얼마나 소중히 여겼느냐, 얼마나 착하게 충성되게 그것을 감당했느냐. 주님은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우리가 착하게 충성되게 살면 주님께서 반드시 기뻐하시고 그리고 칭찬하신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사람의 평가에 여러분 너무 휘둘리지 마세요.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너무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주님이 맡겨주신 자리에서 정말 선하게 충성된 일꾼으로 그 일을 감당하면 바로 그러면 되는 거예요. 앞으로 언젠가 오랜 후에 우리의 인생을 결산하는 마지막 결산의 날이 옵니다. 그 날이 여러분들에게 정말 괴로운 날이 아니라 참 기쁜 결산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또 내일도 정말 우리가 주님 앞에서는 그 날까지 착하게 선하게 충성된 종으로 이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하여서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오 년을 우리가 이렇게 결산하고 새로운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합니다. 또 언젠가 맞이하게 될 그 마지막 결산의 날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때 우리가 괴로움으로 두려움으로 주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참 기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결산할 수 있도록 오늘도 내일도 또 우리 주님 앞에 서는 그 모든 날 끝까지 착하게 충성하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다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